안녕하세요. 덕운스님이 불교신문에 기고한 글을 바탕으로 반려견과 불교 연재의 첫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오늘날은 그야말로 반려동물 전성시대입니다. 천오백사십육만 명, 전체 인구의 삼십 퍼센트가 반려동물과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반려동물은 이제 단순한 애완이 아니라 가족이자 우리 삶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불교의 눈으로 바라본 반려견과의 인연은 무엇일까요? 약 사만 년 전 인류 앞에 임신한 회색 늑대 한 마리가 다가왔습니다. 인간은 먹이를 나눠주었고 늑대는 그 곁에서 새끼를 낳았습니다. 두 존재는 서로를 의지하며 공존하기 시작했지요. 이 운명적인 만남이 바로 오늘날 반려견의 기원이 된 것입니다. 프랑스 쇼베 동굴에서는 열 살 소년과 늑대가 나란히 걸은 발자국, 그리고 개를 위한 장례의식의 흔적이 발견되었습니다. 인간은 이때부터 생명과 죽음을 함께 성찰하기 시작했습니다. 늑대는 단순한 사냥 도구가 아니라 생명의 동반자로 인식되었습니다. 불교에서는 이를 인연, 그리고 연기라고 부릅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존재는 연기하여 함께 존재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인간과 늑대의 만남은 단순한 우연이 아닌 깊은 업연의 결과일 수 있습니다. 늑대는 인간을 지켜주었고 인간은 늑대의 야생성을 길들이며 서로를 변화시켰습니다. 이 공존의 경험은 인류가 윤리와 종교, 그리고 문화의 기초를 세워가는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오늘날 반려견은 우리의 감정을 알아채고 조건 없는 사랑을 나누어 줍니다. 우리는 이 관계 속에서 삶과 생명의 본질을 다시 바라보게 됩니다. 이제는 인간 중심의 문명을 넘어 생명 중심의 철학을 회복해야 할 때입니다. 늑대와 인간의 첫 만남이 그러했듯 모든 생명은 우리와 함께하는 소중한 존재입니다. 반려견과 함께하는 삶은 불교가 전하는 자비와 연기의 정신을 실천하는 길이기도 합니다. 작은 반려견 한 마리와 나누는 사랑이 곧 우주적인 자비와 연결된다는 사실. 그 깨달음이 우리 삶을 더욱 깊고 넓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상으로 불교신문에 기고한 제 글을 바탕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앞으로 이어질 연재에서도 더 많은 가르침을 함께 나누겠습니다.